안녕하십니까, 구자경입니다. 앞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14시간 동안 우리 AFPK 과목 위험관리와 보험설계 과목을 같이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시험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OT를 진행을 하고 그리고 본 과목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AFPK는 재무설계사 과정이죠. 그 중에서 이제 우리가 같이 학습하게 될 과목은 우리 실생활과 많이 연관되는 보험이라는 과목입니다. 먼저 시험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한번 좀 보도록 하면은요. AFPK 과목의 합격 기준은 전체 평균 70% 이상 답을 맞추셔야 되고요. 그리고 해당 과목별로 과락이 없으셔야 되겠죠. 과락의 기준은 40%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학습하게 될 보험설계 과목은 총 30문항이 출제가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최소한 보험 쪽에서는 12문항 이상을 맞추는 쪽으로 가셔야지 이제 과락이 없으시게 되겠죠. 그 다음에 그 출제 경향들을 좀 보게 되면은요, 다른 과목도 비슷할 수 있겠지만 특히 우리가 같이 학습하게 될 보험 설계 과목은 우리 일상생활하고 좀 많이 연관성이 많은 과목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실생활에서 쉽게 접해지는 여러 가지 각종 위험들에 대해서 그 위험을 어떻게 해결해 나갈 것이냐, 그 해결 방안 중에 하나로 우리가 많이 선택하고 있는 게 보험이라는 상품을 가입하는, 구매하는 경우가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실생활하고 좀 많이 연관이 되어지는 과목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시험 문제는 교재에 있는 지문을 그대로 옮겨서 문제에 출제하기보다는 실생활에서 이 내용이 어떻게 적용되어질 거냐, 즉 응용에 대한 문제가 상대적으로 많이 출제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과목을 학습하실 때는 교재의 내용을 있는 그대로 암기하신다, 이러한 전략보다는 물론 어느 정도의 암기는 필요하겠지만 암기에 앞서서 전체적인 내용을 먼저 이해를 하시고 응용이 되어졌을 때 어떻게 풀 것인가, 이런 어떤 전략으로 시험에 좀 대비를 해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본 과목에서 제가 강의를 할 때도, 저랑 같이 공부를 하실 때도 먼저 해당 부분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그림을 좀 그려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관련 자료를 통해서 전체적으로 그 단락에 대한 이해를 먼저 해 놓고요. 그 다음에 교재를 통해서 조금 조금 세부적인 부분들을 이렇게 살펴보는 쪽으로 학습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과목은 상대적으로 응용되는 문제들이 좀 많이 출제가 되기 때문에 먼저 여러분들이 과목을 이해하시기 위해서는 용어를 잘 이해를 해 주셔야 됩니다. 용어 이해하는 게 대단히 중요해요. 그런데 이 과목에 나오는 용어는 제 기준으로 볼 때는 크게 두 가지로 좀 분류를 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첫 번째는 일반 용어라 그래서 우리가 일상생활에 많이 사용하는, 우리가 쉽게 그 의미를 알 수 있는 용어들이 먼저 출제가 되어집니다. 예를 들어서 뭐 위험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또 위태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어느 정도 사용되어지는 언어죠. 야, 그거 위험해. 야, 그러면 위태롭잖아. 이런 말들을 씁니다. 그러면 그 위험이나 위태라는 단어가 어떤 의미를 갖느냐는 우리가 그냥 쉽게 머릿속에 그리는 그 의미로 여러분들이 생각하셔도 무방합니다. 물론 교재 안에는 어느 정도 정의를 내려놓고 있어요. 근데 그 정의되는 내용들이 우리가 익히 알고 이해하고 있는 개념하고 크게 벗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개념으로 이해를 하시고 접근을 하셔도 무방하겠다라고 보여지고요. 또 한 가지는 압축된 용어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실생활에 잘 사용하지 않는 단어들이에요. 예를 들어서 손인이다. 그럼 우리가 실생활에서 손인이라는 용어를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자, 이렇게 좀 낯설다, 잘 모르겠다 하는 단어들은 여러 단어들의 조합이다라고 먼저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예를 들어서 손인이다 그럼 손해의 손자 그리고 원인의 인자를 합쳐서 손인이라는 용어로 사용을 합니다. 즉 손인이라는 건 어떤 특정한 손해의 원인을 가리키는 거죠. 또 면책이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우리 일상생활에서 많이 사용 안 하는데 이거는 책임을 면한다 해서 면책이라는 용어를 사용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용어를 보실 때 아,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용어다 그러면 그 의미로 해석을 하시고, 잘 모르겠다, 이거 처음 듣는다, 낯설다, 이러한 용어들은 어떤 단어들의 조합인가, 어떤 단어들이 합쳐진 것인가, 이렇게 한 번쯤 생각을 하시고 그 단어를 접근하신다면 조금 더 쉽게 접근이 가능해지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좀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과목은 우리 일상생활하고 좀 많이 연관이 되어지는 그런 분야다 보니까 교재에 있는 내용을 단순하게 암기하시면은 나중에 시험 보실 때 다소 좀 어렵고 낭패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 암기보다는 전체 내용을 충분히 이해하시는 쪽으로 먼저 전략을 가져가시는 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일단 구체적인 걸 하나하나 다 외우지 못하신다 하더라도 아, 이게 어떤 의미구나, 어떤 내용을 담고 있겠구나 라는 정도까지만 우리가 이해를 하시고 접근하실 수 있다 그러면 학습을 하시는데 그리고 문제를 푸시는데 훨씬 더 수월할 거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시험에 대비해서 학습하시는 요령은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요, 먼저 교재를 전체적으로 한번 정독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우리 보험업에 종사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텐데, 설사 보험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라 하더라도 이건 극히 이론적인 내용들이 상대적으로 많이 나오기 때문에 조금 어렵게 느껴지실 수 있어요. 많이 이제 그 어디 실생활에서 이렇게 이론을 접하는 건 아니니까. 그래서 정독을 하실 때는 제가 강의하는 강의 내용을 참조로 해서 교재를 전체적으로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실제로 시험 문제는요, 제 강의 안에서만 다 출제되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제가 강의하지 않은 소소한 부분들도 시험 지문으로 충분히 출제가 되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내용을 한번 보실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나서는 주요 내용 중심으로 학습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제 강의 내용에서 제가 중요하다 또는 출제 빈도가 높다라고 언급한 부분들, 그리고 이제 나중에 여러분들이 요약서나 또 문제집을 받으시게 될 텐데 그 요약서나 문제집이 편집이 대단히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출제가 많이 되어졌던 그 어떤 빈도수대로 또 중요도대로 별표시 같은 게 되어 있기 때문에 중요한 것들을 먼저 학습하시는 게 중요하겠죠. 아무래도 학습 노력 대비 성과가 좋으려면 중요한 걸 먼저 잡고 들어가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문제집을 통해서 한 번 더 복습하시는 걸로, 이러한 전략으로 시험에 대비를 하신다 그러면 큰 무리 없이 접근이 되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그래서 시험에 대해서는 어쨌거나 우리가 어떤 생활을 하는데 조금 더 도움을 받는 부분도 분명히 있겠지만 가장 1순위의 목표는 시험 합격이기 때문에 조금 더 전략적으로 접근을 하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보여집니다. 실제로 시험 문제는 모든 과목이 그렇듯이 난이도 조정을 합니다. 쉬운 문제도 있고요, 어려운 문제도 있습니다. 그래서 공부를 많이 하셨던 분들도 사실은 어려운 문제들은 상대적으로 더 어렵게 느껴지실 거예요. 근데 시험장에 가셔서 문제를 푸실 때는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먼저 내가 쉽게 풀 수 있는 문제들을 먼저 쭉 풀어 나가십시오. 어렵다, 헷갈린다 하는 문제들은 패스하고 다음 문제로 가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 나중에 시간 부족으로 인해서 어떤 그 아는 문제도 놓치는 그러한 실수를 범하지 않겠죠. 그래서 아시는 문제를 먼저 충분히 푸시고요. 그 다음에 앞으로 돌아가셔서 헷갈리거나 어렵다라고 생각되어졌던 문제들을 충분히 시간을 갖고 풀어주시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간혹 가다가, 뭐 자주 있는 경우는 아니지만 간혹 가다가 보면 뒤쪽에 있는 문제가 앞쪽에 있는 문제에 힌트를 주는 경우들도 왕왕 있습니다. 그래서 아시는 문제들을 먼저 풀고 그 다음에 모르는 문제를 풀어나가시는 이런 전략으로 접근을 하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네요.